보존의 의지.
도화영락비 신검!
맵고 자극적인 향, 불길한 게 많네요.
내 위엄 떨거라.
위험한 생각이 조화의 합주 시작.
사부, 차 좀 마셔봐.
흔들릴 수 없어.
지장 없어. 심신은 깨끗해야 해요.
얼어라. 얼음 조각이 되어라. 얼어라.
화내지 말자. 지장 없어. 내가 수호하지. 진연 균열! 불보듯이 뻔하군요. 세상 만물은 금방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 지장 없어. 조용히 해주세요. 오늘 밤 영혼이 서로 무별이 나로 인해 메아리치리. 악취는 빨리 제거한 불결한 걸 씻어드리죠. 랜스가 불타고 있어. 화염의 랜스. 돌격!
내 검술을 제대로 보여줄 시. 좌청룡 우백호! 탄수화물을 줄이자! 받아라!
공격할 때가 왔군.
자!
하, 야. 하산할 때가 돼. 이 몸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. 아하, 전부 이해했어. 이 몸에 절기 맛 좀 봐.
불보듯이 뻔하군요. 세상 만물은 금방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하, 야.
심신은 깨끗해야 해요. 약자를 돕는 강자. 랜스가 불타고 있어. 화염의 랜스. 돌격!
이것이 그분의 힘이다. 구 붕괴! 스텔라론이 모두를 바꾸리.
노랫소리가 우리에게
음, 괜찮아, 괜찮아. 혼자 열 명도 상대할 수 있어. 이 몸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.
불결한 걸 씻어드리죠. 랜스 전투 준비. 연 균형!
아, 아.
오늘 밤 영혼이 서로를 무별이 나로 인해 메아리칠이
하산할 때가 됐어. 이 몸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.
불보듯이 뻔하군요. 세상 만물은 금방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 심신은 깨끗해야 해요.
야! 아, 아. 오, 역시 사부. 혼자 열 명도 사.
랜스가 불타고 있어. 화염의 랜스. 돌격!
내 검술을 제대로 보여줄 시. 좌청룡 우백호 탄수화물을 줄이자. 받아라.
랜스가 불타고 있어. 화염의 랜스. 돌격!
너를 연습해줄게. 하!
불결한 걸 씻어드리죠. 불 보듯이 뻔하군요. 세상 만물은 금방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